우리 안에는 항상 두 영이 존재합니다. 하나는 생명으로 이끄는 영이고 또 하나는 죽음으로 몰고 가는 영입니다. 악한 영이 나를 거슬러 공격할 때 역풍을 만났음을 의식하고 있으면 이 거센 풍랑은 머지않아 우리의 믿음에 패배하고 사라질 것입니다. 의식하고 있으면 깨어있다는 것이고, 깨어있으면 눈을 뜨고 한 대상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주님의 현존을 바라보지 않으면 우리는 악한 영의 패배를 당합니다. 예수님은 배까지 오시지 않고 베드로가 물 위를 걸어오도록 기다리십니다. 마치 걸음마를 가르치는 엄마처럼 물 위에서의 첫 걸음을 지켜보십니다. 아기도 엄마를 쳐다볼 때는 제법 잘 걷습니다. 그런데 땅을 내려다보며 엄마의 시선을 놓치면 주저앉게 됩니다. 주님께 가는 우리는 걸음마하는 아기와 같습니다. 예수님만을 바라보고 걸으면 아무 문제가 없지만 거센 바람과 파도의 시선을 두면 그만 물속에 빠지고 맙니다. 믿음의 눈길은 생명을 구하지만 두려운 마음은 죽음으로 몰아넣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큰 소리로 예수님을 부르면 죽지는 않을 것입니다. 말씀이신 주님은 즉시 손을 내미시며 우리의 약한 믿음과 의심을 나무랄 것입니다. 주님은 멀리 계시고 안 계시는 것 같지만 우리에게 가장 가깝게 계시는 현존이십니다. 예수님을 바라보는 한 베드로는 물 위를 걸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스도께 시선을 집중하는 것은 삶의 불안에서 구해줍니다. 하지만 베드로가 거센 풍랑으로 시선을 돌렸을 때는 물속으로 가라앉습니다. 나의 눈이 가는 곳에 내 마음의 진실이 있습니다. 나의 시선에 구원이 달려 있습니다. 내가 주님을 바라볼 때 구원이 시작됩니다. 주님을 바라보는 것은 주님께서 나를 바라보시도록 내가 그분 앞에 현존하는 것과 같습니다.
주님께서 나를 발견하시도록 항상 그분 현존 앞에 사는 것입니다. 아멘. 평화를 빕니다. 감사합니다.